무조건 ISTP가 쉽게 질려한다가 아니라 ISTP 성향이 제가 쉽게 질려했던 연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. 그 전에 먼저 몇 명 되진 않지만 이제 구독해주신 세 분, 지금 세 분 계시거든요. 세 분께 너무 감사드리고요. 자, 그럼 제 ISTP 성향의 사람들과 연애하는 게 솔직히 쉽진 않으실 거예요. 상대방이 제가 뭐 때문에 기분 나빠하는지 잘 모를 때도 있어요. 그리고 뭐 때문에 화가 나 있는지도 <laughs> 잘 모를 때도 있고, 그래서 잇팁 놈들을 이해하시는데 조금 도움이 되실까 해서 제 얘기를 오늘도 한번 해볼까 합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기분 나빠하는 빈도가 좀 늘어나고 화가 나는 빈도가 <laughs> 좀 늘어난다. 그러니까 막 화를 막 내진 않는데 그런 빈도가 늘어난다라고 하면은 질려가는 것 같더라고요. 상대방한테 마음이 조금 멀어지는 것 같아서 다른 분들도 그럴 수도 있으니 대화를 한번 잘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첫 번째로, 사람이 질린다는 게 아니라 그 연애 자체가 조금 질려지더라고요. 상대방이 나 너랑 뭐 하기 싫어 이렇게 말할 때가 아니라 데이트를 하면은 저는 얘기를 하거든요. 뭐 어디 가자, 어디 먹으러 가자, 이렇게 한 번씩 가끔 얘기를 할 때가 있습니다. 근데 이 성향의 사람들은 나 말고는 세상에 벌어진 일들에 <laughs> 관심이 없기 때문에 크게 막 뭐가 어디에 있고 뭐가 어디 맛있고 막 이런 거에 대해서 잘 몰라요. 그래서 던질 수 있는 소스가 금방 고갈이 됩니다. 상대방은 거의 얘기를 안 하다시피 하면은 얘는 나랑 별로 하고 싶은 게 없나라는 생각이 들기 시작하면서 이제 그거에 꽂혀서 생각이 점점 이렇게 커지는 거야. 저는 이제 혼자 엄청 생각을 하다가 중간중간에 조금씩 이렇게 뭐 장난식으로라도 얘기를 하죠. 어디 가자고 좀 얘기해줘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상대방이 그거를 듣고서 눈치를 채시고 얘기를 해주셨던 분들도 있고, 아예 처음부터 <laughs> 헤어질 때까지 뭐 그런 데이트할 때 그런 뉘앙스의 말들을 해보신 적이 없으신 분들도 있고, 사람이 아니라 그 연애가 조금 질려가는 것 같더라고요. 저 같은 성향은 조금 상대방이 외향적으로 이끌어주는 사람한테 끌리는 것 같아요. 뭐 어디 가자, 뭐 어디가 맛있댄다, 뭐 어디가 재밌댄다, 그게 안 되면은 조금 질려하는 연애가 되는 것 같습니다. 그 두 번째로는 저 같은 성향의 사람들은 대부분 그 자기만의 디테일이 있거든요. 근데 그 디테일이 굉장히 미친놈 같은 <laughs> 디테일이라서, 어떤 거냐면은 뭐 진짜 간단하게 얼굴을 예를 들면은 단순히 얼굴이 예뻐야지 이게 아니라 예쁜 것도 좋지만 눈은 어떻게 예뻐야지, 뭐 코는 어떻게 예뻐야지, 아니면 뭐 입은 어떻게 예뻐야지, 이런 진짜 정신병 같은 디테일이 좀 있어요. 저는 개인적으로. 일단은 저는 처음에 만났을 때 그 상대방이 분위기를 봅니다. 제가 고급스럽다는 건 아니지만 고급스러운데 나랑 어울리는 고급스러움인지 아니면은 뭐 청순한데 나랑 어울리는 청순함인지, 이런 분위기를 먼저 파악을 하고, 이제 처음 봤으니까 그런 분위기를 파악을 할 수 있잖아요. 대화를 하면서 뭐 취향이 어느 정도 맞는지 그런 얘기들을 좀 합니다. 분위기와 대화와 그 단계에서도 어느 정도 성격을 파악을 하지만 진짜 성격은 이 사람이 나를 만나면서 나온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런 성격들을 좀 파악을 하는데, 제가 봤을 때 한 3개월 정도 되면은 그 사람의 이제 본래의 성격, 그러니까 저를 처음에 만나서 호감이 있고 막 이렇게 만나면서 썸일 때 나온 그 성격 말고 진짜 원래 이제 이 사람이 살아오면서 갖고 있었던 성격에 대해서 알 수 있는 게 한 두 달, 세 달 정도라고 생각을 해요. 맞는 분인지 안 맞는 분인지 확인을 하고 제 기준에 맞다라고 하면은 그 관계를 계속 이어나가려고 저도 더 열심히 노력을 하는 편입니다. 근데 이제 그 선에 만약에 하나라도 미치지 못하는 것 같다. 저 같은 경우에는 성격이 맨 마지막에 보니까 그 성격이 딱 미치지 못하는 것 같다라고 하면은 바로 그냥 마음이 아예 싹 짜게 좀 식는 편이, 만나시는 분들이 뭐 두세 달 동안 그런 게 없다가 갑자기 그렇다 하면은 맞지 않아서 갑자기 이제 마음이 좀 짜게 식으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으니까 한번 참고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제가 말씀드리는 건 다 정답이 아니에요. 참고를 해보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기 때문에 어떤 사람과 사람과 관계에 대해서는 아무리 뭐 누가 이래라 저래라 한다고 한들 그거는 다 본인들이 알아서 <laughs> 하셔야 되는 거기 때문에 참고만 좀 해서 관계를 잘 이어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세 번째가 어떻게 보면 첫 번째랑 좀 똑같은 얘기인데, 한 사람만 있는 연애가 어떤 말이냐면은 본인의 생각이 있을 거 아니에요. 뭐 좋으면 좋다, 싫으면 싫다. 그러니까 본인의 생각을 좀 말을 해줘야 되는데 제가 얘기를 하면은 그래, 다 응 그래야. 무슨 장그래도 아니고. <laughs> 연애는 두 사람이 만나서 두 사람의 의견을 같이 나누고 그 나누는 관계에서 재미를 느끼고 하는 게 연애라고 생각을 해요. 저도 이제 나이가 어느 정도 차고 경험이 좀 생기고 하다 보니까 제가 의견을 냈을 때 상대방이 의견을 내지 않으면 저 역시도 조금 연애가 재밌진 않더라고요. 뭐 제가 이렇게 몇 번 얘기했는데 그냥 그래 좋다, 다 그냥 좋다, 그래 안 되면 안 된다고 얘기를 하면 되는 거고 되면 된다고 얘기를 하는 거고 좋으면 좋다 싫으면 싫다 얘기를 해야 되는 건데 그걸 안 하고 그냥 다 나한테만 맞춰주려고 하니까. 근데 그런 사람들 성향이 싸우기 싫어서 괜한 감정 소모하기 싫어서 그거는 솔직히 옳은 관계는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 저 같은 성향은 또 재미가 아예 없다고 생각을 해버리니까 빨리 연애가 질리는 것 같습니다. 그런 분들이랑은 그러니까 아까 첫 번째 상황과 비슷하지만 이게 조금 더 심오한 버전이에요. 그런 생각이 들기 시작합니다. 이게 뭐 하는 짓인가? 내가 사람을 만나는데, 좋아하는 사람을 만나는데, 여자친구를 만나는데 이게 뭐 하는 짓인가? 왜 나는 쟤에 대해서 아무것도 알지 못하는가? 생각이 덧붙여서 아까 처음에 말한 것처럼 얘는 나와 뭐 함께하고 싶지 않은가? 이런 생각도 어느 정도 같이 이제 찾아옵니다. 관계가 순탄치 않은 것 같다라고 이제 제 나름대로 판단이 되면은 관계에 대해서 이제 효율을 찾기 시작합니다. <laughs> 만났더라도 어디서 만나고 어떻게 어떻게 뭘 하고 빨리 헤어지는 게 뭐 나한테 그냥 더 좋겠다, 이렇게 효율을 따지기 시작을 하기 때문에 그 순간이 된다고 하면은 굉장히 티가 날 거예요. 막 어느 순간 마음이 좀 그렇게 되면은 점심에 만나서 뭐 밥 먹고 영화 보고 뭐 저녁 때쯤에 맥주 한잔하고 좀 일찍 들어가자 뭐 이렇게 얘기를 해버리니까, 어쨌든 그 과정 자체가 그렇게 말을 하고 그렇게 행동하는 것 자체가 이미 처음보다 마음이 많이 내려왔고 그 마음이 점점 식어가는 과정이기 때문에 관계에 대해서는 굉장히 확실한 성향이거든요. 빨리 끊어내 주시는 게 좋아하지 않을까. 약간 관계를 끊는다는 거에 대해서 좋다고 하면 좀 그렇긴 한데 마음이 좀 후련하겠죠, 상대방도. 아, 얘도 좀 알아차렸구나. 어쨌든 그런 반응이 나온다고 하면은 이제는 좀 돌이킬 수 없는 관계라고 보시면 됩니다. 돌이킬 수 없는 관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렇게 됐을 때 상대방이 아무리 저한테 좀 잘 하려고 갑자기 노력을 한다고 한들 제 마음이 그렇게까지 변했던 적은 없었던 것 같거든요. 이렇게 세 가지에 대해서 얘기를 한번 해봤고, 이게 사실 뭐 계속 얘기를 드리지만 제 이야기이기 때문에 다 정답도 아닙니다. 그냥 단순히 저 같은 성향의 사람은 이런 생각을 하는구나 정도로 그냥 재밌게만 봐주시면 될 것 같고, 필요하다고 하면은 조금 더 참고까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사실 제가 하고 있는 이 <laughs> 상황들에 대한 얘기가 최근 <laughs> 연애에서 일어난 상황들이에요.
I just wanna have fun, clap my hands, turn around now and dance, dance, dance.
더 옛날 일들도 있었지만 어쨌든 기억은 미화된다고 이제 들었거든요.
I just wanna have fun, clap my hands, turn around now and dance, dance, dance.
그래서 이런 경험이었으니까 그걸 바탕으로 한번 얘기를 해드리는 게 참고하시거나 재밌게 보실 수 있는 이야기라고 생각을 해서 최근 연애에 대해서만 이제 말씀을 한번 드려봤습니다.
I just wanna have fun, clap my hands, turn around now and dance, dance, dance. I just wanna clap, clap, turn around, turn around, dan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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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ance. I just wanna clap, clap, turn around,
원래 남의 연애 얘기가 재밌잖아요. 좀 재밌게 봐주셨는지 좀 끝까지 봐주셨던 분들이 어느 정도 있더라고요.
I just wanna clap, clap, turn around, dance, dance.
오늘의 얘기는 여기까지 하고, 다음 영상에서도 이제 제가 겪었던 최근 연애에서 아니면은 뭐 전에 연애에서든 겪었던 상황들을 가지고 할 수 있는 얘기들을 조금 더 생각을 해보고 다시 한번 찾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
I just wanna clap, clap, turn around, dance, dance. I just wanna fun, turn around, around. I just wanna have fun, turn around, around.
네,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
I just wanna turn around, dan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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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ance. I wanna turn around. I just wanna have fun, turn around, turn around. I just wanna now and turn around now, turn around. I just wanna turn around, dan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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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ance. I just wanna clap, clap, turn around, turn around, dance, dance, dance.